오늘 리뷰할 제품은 어벤져스 타워 전투입니다. 박스 정면에는 어벤져스 타워를 배경으로 우리의 영웅들이 레드스컬 악당들과 전투하는 모습이 프린팅되어 있고, 우측 상단에는 제품 정보가 표시되어 있으며 하단에는 제품에 포함된 미피 7개의 모습이 각 프린팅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에는 아이언맨 슈트 중 블레이저 슈트와 테이저 슈트가 처음 출시되었는데 미피의 퀄리티가 어떨지 궁금하네요. 박스 후면에는 타워의 각 층의 내부 모습이 프린팅되어 있고 타노스의 건틀렛, 건물의 기믹에 대한 설명이 각 프린팅되어 있습니다. 이제 박스를 개봉하겠습니다. 박스 내용물에는 1번 봉지 1개, 2번 봉지 1개, 3번 봉지 1개, 4번 봉지 1개, 5번 봉지 1개, 6번 봉지 1개, 이펙트 파츠가 있는 봉지 1개, 인스와 스티커가 들어있는 봉지 1개가 있습니다. 인스가 든 봉지에는 스티커 한 장이 들어있네요. 우선 간단하게 인스를 보고 바로 조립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봉지를 완성하면 블랙 위도우 미피, 에이전트 미피 2개와 무기, 호버바이크가 완성이 됩니다.
2번 봉지를 완성하면 타워 1층 내외부의 모습이 완성이 되고 건물은 경첩 브릭으로 열리는 구조입니다. 3번 봉지를 완성하며 블레이저 미피와 타워 2층이 완성이 됩니다.
4번 봉지를 완성하며 테이저 미피, 타워 3층의 모습이 완성이 됩니다. 5번 봉지를 완성하며 레드스컬 미피와 무기, 타워 4층의 내외부가 완성이 됩니다.
6번 봉지를 완성하면 아이언맨 미피 4층 테라스 부분과 5층 옥상 테라스가 완성이 되고 안테나 및 어벤져스 마크를 부착하면 조립 끝! 미니 피규어에는 블랙 위도우, 아이언맨, 블레이저, 테이저, 레드스컬, 에이전트 요원 미피 2개입니다. 첫 번째는 블랙 위도우입니다. 얼굴은 웃는 얼굴과 무서운 얼굴로 two face입니다. 미피의 상체 앞뒤와 하체에는 멋지게 프린팅이 되어 있고 양쪽 팔에도 프린팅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출시된 76153 헬리캐리어에 있는 미피와 동일합니다. 블랙 위도우의 무기는 권총 두 자루입니다. 두 번째 미피는 아이언맨입니다. 아이언맨 역시 슈트를 입었을 때와 평상시 얼굴 모습이 two face로 되어 있고 머리 헤어 파츠가 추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상체 앞뒤와 하체 앞에는 아이언맨 슈트 모양이 멋지게 프린팅되어 있으며 76153의 아이언맨과 동일한 미피입니다. 그래서 헬멧은 열리지 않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제품에는 인피니티 워에 나오는 나노 슈트의 부스트를 브릭으로 표현한 것은 좋았습니다. 세 번째 미피는 이 제품에만 있는 블레이저입니다. 자료를 찾아보니 블레이저는 마크 22 핫로드와 비슷해서 마크 22로 지칭하는 것 같습니다. 이 미피는 아이언맨 슈트라서 얼굴은 투명 브릭으로 되어 있고 상체와 하체에는 멋지게 프린팅이 되어 있습니다. 멋진 이펙트 파츠로 다양한 모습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미피도 이 제품에만 있는 파란색의 테이저입니다. 마크 30 블루 스틸과 비슷해서 마크 30으로 보는 것 같습니다. 역시 아이언맨 슈트라서 얼굴은 투명 브릭이 사용되었고 실버 센츄리온의 어깨와 비슷한 브릭이 사용되어 있습니다. 멋진 이펙트 파츠로 다양한 모습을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다섯 번째 미피는 악동인 레드스컬입니다. 얼굴 표정은 퍼스트 어벤져스 영화 속 레드스컬과 아주 비슷하게 프린팅이 잘 되어 있고 상체 프린팅도 앞뒤로 잘 되어 있습니다. 레드스컬의 무기는 멋진 바주카포와 같은 무기를 들고 있습니다. 마지막은 에이전트 요원 미피입니다. 이 미피 역시 76153에 있는 미피와 동일합니다. 다음은 호버바이크입니다. 호버바이크는 공중정지가 가능한 바이크를 말합니다. 이 제품에서는 블랙 위도우가 타는 기체로 손잡이가 없어 양손으로 권총을 들고 전투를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이 제품의 주인공인 어벤져스 타워입니다. 타워의 크기는 높이가 44cm입니다. 타워의 구조는 5층으로 7개의 실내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제 1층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좌측 공간은 호버바이크 격납고이고 우측은 아크리액터 원자로가 있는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격납고에 호버바이크를 넣을 수 있습니다. 1층에 있는 기믹은 여기 스위치를 밀면 아크리액터가 폭발하는 장면을 연출할 수 있고 격납고의 창문을 앞으로 열어 호버바이크를 슝 하고 출동하는 장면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2층입니다. 좌측은 아이언맨 슈트 보관소로 블레이저와 테이저 슈트를 보관할 수 있고 우측은 무기 보관소 공간입니다. 무기에는 호크아이의 활 등이 있고 보관소 뒤쪽에는 스페이스 스톤이 장착된 타노스의 건틀렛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아이언맨 헬멧을 두는 장소입니다. 2층에는 특별한 기믹은 없고 슈트 보관소의 창문을 위쪽으로 열어 아이언맨 슈트를 출동하는 장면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3층입니다. 좌측은 레드스컬을 가둘 수 있는 감옥이 있고 우측에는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에서 컬렉터가 오브를 연 채 인피니티 스톤의 역사를 설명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잠깐 그 영상을 보시면
Infinity Stone.
그 장면을 연출한 것 같습니다. 여기에 있는 스톤은 파워스톤입니다. 3층의 기믹은 감옥이 있으면 항상 탈출이 따라와서 그런지 여기에도 탈출 모드가 있습니다. 여기 레버를 누르면 감옥의 창문이 떨어져 나갑니다. 다음은 4층입니다. 좌측에는 야외 테라스로 갈 수 있는 문이 있고 여기 화면에는 지금은 게임하는 모습이지만 뉴스 장면으로 교체할 수 있습니다.
우측에는 응접실 공간입니다. 의자는 자유롭게 움직이고 의자에 앉아 쉬는 장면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4층의 기믹은 여기 야외 테라스에 있는 이 브릭을 당기면 테라스가 아래로 내려갑니다. 만약 악당이 침입했을 때 하나, 둘, 마지막으로 5층 옥상입니다. 5층에는 옥상과 작은 테라스가 있는 것이 전부입니다. 옥상 위에는 안테나가 2개 설치되어 있습니다. 참! 타워에 있는 A마크는 전작과 달리 브릭으로 표현해 주었는데 이 부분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76166 어벤져스 타워 전투를 살펴봤습니다. 완성된 타워는 전작의 타워와는 높이도 높아졌고 건물의 외벽 색깔도 짙은 파란색 브릭으로 시원한 느낌이 나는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어벤져스 마크를 스티커가 아닌 브릭으로 표현한 부분과 처음으로 출시하는 아이언맨 슈트가 2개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저는 전작의 타워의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 선뜻 구매하지 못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더 좋은 제품으로 출시되어 좋았습니다. 다만 미피 구성에서 에이전트 요원 한 명을 빼고 히어로 미피를 추가해 주었다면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브릭아재와 함께 살펴본 76166 어벤져스 타워 전투 제품의 총점은 가성비 부분은 한 피스당 204원 정도로 4점, 조립재미 기믹은 7점, 제품의 퀄리티는 8점, 전시 효과도 8점, 그래서 총 점수는 6.75점입니다. 전작인 76038 제품이 없고 마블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하나 정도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냥 아이언맨 슈트만 모으시는 분들은 블레이저, 테이저 미피만 따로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브릭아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마음에 드셨거나 레고 생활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